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SSG의 선발 투수는 오원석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148km 빠른 공 2구 맞겠습니다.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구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노수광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멈췄고 파울. 주자 없는 상황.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볼. 볼카운트 1-1. 3구 기다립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1-2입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 맞겠습니다. 2-2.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에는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3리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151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 타격 파울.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체인지업이 절묘합니다. 타자가 아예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타석의 4번 타자 터크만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7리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뒷금을 맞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 유격수 정면! 유격수 잡았고요. 3아웃 되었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맞았어요.
SSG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남지민 선수입니다. 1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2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오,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 148km 빠른 공. 이번엔 왼쪽 갑니다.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3호 홈런.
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
SSG 랜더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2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3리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손아섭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9리 3개의 홈런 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루 쪽 3루수가 잡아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1리 2개의 홈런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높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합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첫 타석에 2루타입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SSG 랜더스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입니다. 낮았습니다. 원볼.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1. 3구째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째 4구 때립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1타점 적시타. 점수는 2대0. 타석의 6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7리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그만큼 투수의 구위가 좋다고 봐야 해요. 지금도 한복판으로 들어간 공이거든요.
잘로 1루. 스코어는 2대0 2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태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는 헛스윙 154km 빠른 공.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2-1. 4구 우측에 안타합니다. 우익수 담장 근처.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6번 타자 김인환 선수입니다. 노아웃 1루 찬스. 초구입니다.
초구 스윙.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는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째 빠졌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5구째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죠.
7번 타자 하주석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초구 갑니다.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뒷그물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 1루. 3구 기다립니다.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1 and 2. 4구째 빠졌네요. 2 and 2입니다. 5구째 2 and 2. 5구는 파울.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6구째
컨택 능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공을 잘 보고 있어요.
볼넷으로 출루를 시킵니다.
아, 타자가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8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는 볼입니다. 볼카운트 1 and 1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스트라이크 1 and 2. 4구째 1 and 2의 카운트 1, 2간 쪽 빠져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화 이글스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원아웃, 주자는 만루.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만루 홈런. 시즌 1호 홈런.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역전을 시킵니다. 점수는 4대2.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초구 파울. 투수가 현재까지 35개. 잡아당긴 타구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노수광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2구 바깥쪽 1-1. 3구 맞겠습니다. 3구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뒷금을 맞습니다. 이번 이닝 넉점 실점한 오원석 선수입니다. 5구를 때립니다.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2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8번 타자 오태곤 선수입니다. 홈런 아직 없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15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2루수 땅볼, 1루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7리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152km 빠른 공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느리게 3루 쪽으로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4대2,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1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타석의 4번 타자 터크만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익수 잡았습니다. 5번 타자 김태연 선수입니다. 주자는 1루. 초구 갑니다. 주자 뜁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투볼이 됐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공 3개가 모두 볼입니다. 3볼.
지금은 낮게 형성되는 변화구의 배트가 안 나오니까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가야 하거든요.
결국 볼넷으로 1루가 채워집니다. 다음 타자는 김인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 초구 때렸는데요. 3루수 잡았고요. 3아웃. 스코어는 4대2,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입니다. 154km 빠른 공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 2루타 초구 때렸는데요. 2루수 잡아서 1루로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2루. 초구 갑니다. 초구는 볼, 원볼. 2구는 높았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빠른 공 두 개입니다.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
공 3개가 모두 볼입니다. 3볼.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3-1. 5구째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152km 위기에 몰리자 빠른 공을 찔러넣고 있어요. 6구 파울. 풀카운트 승부. 7구를 때렸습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잘로 2루. 스코어는 4대2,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하주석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이 하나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자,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 빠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154km 빠른 공. 2-2의 카운트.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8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3구는 헛스윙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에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4개째입니다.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타석에는 강은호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만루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타석의 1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3루 쪽 파울. 투구수가 현재까지 60개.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1루수 잡았고요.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4대2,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몸쪽 맞았어요. 몸에 맞은 공으로 나갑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타석의 8번 타자 오태곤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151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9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스플리터가 들어왔습니다.
3루수 땅볼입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4대2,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노수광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질 못했습니다.
2구 파울입니다. 마운드에는 오원석 선수입니다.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 갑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우측에 파울.
대처를 잘했습니다, 지금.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스윙 삼진아웃.
지금 체인지업은 상당히 좋았죠. 스트라이크 존에서 낮게 유인구를 던졌는데요. 완벽한 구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4번 타자 터크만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좌익수 처리합니다.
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
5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박성한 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이동합니다. 중견수 처리합니다. 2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유격 정면! 유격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몸쪽에 바짝 붙었습니다. 원볼.
큰 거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149km 빠른 공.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3루수가 잡아서 3아웃 됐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3자 범퇴를 만들어내.